예, 얼음 낚시는 일단 안전이 최고입니다. 얼음이 최하 어, 팔 센티미터 이상 어, 일단 두꺼운 쪽에 어, 포인트를 잡고 선택해야 됩니다. 어, 그래야만 안전을 위해서 다 어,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, 어, 다, 두 번째는 이제 아침 일찍 어, 나서기 때문에 상당히 길이 미끄러운 어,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. 하여튼 출발하실 때도 안전하게 해서 어, 낚시를 즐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, 폭이 조금 좁은 수로 권에 어, 자리를 잡았습니다. 수로는 굉장히 긴데, 아, 그래도 일단 독립 갈대를 노려서 수온이 많이 올라가면은 또 상류 쪽으로 더 올라가면서 한두 번 해보고, 아니면 입질이 한두 번 들어오면은 계속 이 자리에서 한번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. 근데 최근에 눈이 많이 와서 조황이 요즘은 이제 굉장히 많이, 어, 좀 들쑥날쑥하는, 어, 그런 편입니다. 지금 조황이 얼음낚시 조황이 항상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멋진 월척 한 마리면은, 어, 오늘은 충분히, 어, 기분 좋게 낚시를 즐길 것 같습니다. 갈대는 너무 바짝 붙이면은 미끌림이 심하기 때문에 조금 띄워놨고, 여유 있는 공간에는 좀 안쪽으로 바짝 두 대 정도는 바짝 밀어 넣어놨는데, 안쪽에서 들어오면은 더 빈 공간 찾아서 한번 한두 대 더 넣어보고, 막 맨바닥 쪽에서 완전이나 맨바닥 쪽에서 입질을 들어올 가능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갈대를 또 감았나? 들어볼까? 아, 안 감은 것 같은데. 아, 갈대 감았나 보다. 뭐가 걸려가지고 안 나와. 뭐야, 붕어? 거기 고기를 딱 물고 있었어. 여기 나와. 이야, 입질이 그렇게 약해가지고 한 마리 싹 끌고 들어왔는데, 오, 아, 붕어 보기가 힘들긴 힘들다. 뭐야, 씨알이.
아, 으차거라. 야, 찌를 살짝 끌고 들어가서 고패질 갖고 와서 싹 낚싯대를 들었는데 고기가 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 싹 끌고 들어갈 때 그게 입질했는 것 같은데 입질이 조금 약합니다. 지금 살얼음도 안 잡히고 좋은데 지금 입질이 그렇게 아주 없는 상태죠. 야, 이십사 호나 되겠네요, 사이즈는. 그래도 한번 옮겨서 입질을 한번 봤기 때문에 고패질을 열심히 하면서 집, 집중해 보겠습니다. 아, 씨알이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월척급 한 마리는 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. 방생할게요. 얼음구멍에 속에다 쏙 넣어줄게. 자, 가라. 으이, 으, 차고. 입질이 찌를 안 올리고 왜 싹 끌고 들어가고 말지? 어이, 가만냐. 어이구. 짜짜짠, 짠챙이, 짠챙이. 오, 찌를 안 올리고 빨고 들어가. 이렇게, 이자. 얼음 속에서 나오면 붕어가 더 커 보이는데, 잡고 보면 조그만해요.
야, 찌올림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찌를 쭉 작아도 밀어 올려줘야 되는데 찌올림이 찌를 쪽쪽쪽 빨고 들어갑니다. 야, 바닥이 좀 어, 수초가 많아서 지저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이건 찌를 좀 그래서 좀 아까 두 마디씩 올려놨는데도 살짝 살짝 올리다가 쭉 빨고 들어가 버리네요. 이건 아까 그 씨알보다 조금 더 적네요. 한 이십, 한 일, 이 적은 씨알인데, 야, 이거 월척급이 나오면 월척급이라 그랬는데 씨알이 점점 오늘은 좀 적은 놈들만 나오네요. 야, 야, 너 가라. 월척을 한 마리 잡고 가야 되는데. 야, 으, 어우, 손 시려. 상류로 이동합시다. 조금 더 올라가서 봐야지 뭐. 아, 입질을 하는구만. 마음이 또 바빠지네. 어, 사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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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가. 저, 저, 우, 우. 야, 저, 뭐, 안 나온다. 넘어. 오, 오, 오. 숫자 안쪽에서 한 마리 나오는구나. 이야, 오, 사이즈 좋다. 역시 오후 되니까 한 마리 나오는구나. 이야, 와, 이야, 이야. 지금 오전에는 지금 잔챙이 두 마리 나오고 지금 오후 햇살이 좋아서 좀 약간 더 상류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수심이 하루 쪽보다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낮, 낮은데 연한 갈대와 줄풀이 지금, 어, 그 경계 지점에 지금 있는데, 줄풀하고 갈대 그 딱 그 경계 지점 안쪽에 넣는, 어, 얼음 구멍에서 나왔습니다. 아, 어우, 저거, 저거, 저거. 최고는 없는데 날씬하게 붕어가 길다라네요. 아, 어우, 저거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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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바닥은 지금 그런 대로 다, 아, 지금 깨끗합니다. 지금 깨끗한 쪽에 찌를 세웠기 때문에 미끌림도 없고 그런데 깨끗한데, 다만 지금 갈대 안쪽에 넣는데 한 대가 약간 갈대가 한 번씩 걸려 나오는데 다른 데들은 거의 다 깨끗합니다. 수심은 메다 한 이십이나 삼십 되겠네요. 삼십, 삼십사가 조금 안 되네.